안녕하십니까? 백투에덴 힐링센터에서 실시하고 있는 수소 원적외선 고열 찜질 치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백투에덴에서는 매일 한 번씩 이 찜질 치료를 하는데, 치료 원리는 이시하라 유미가 이야기한 것처럼 체온이 일 도씨가 올라가면 면역력이 다섯 배까지 증가된다. 또 일본의 사이토 마사시 종양내과 전문의가 발표한 것처럼 정상 체온보다도 체온이 일 도씨 떨어질 때마다 면역력은 삼십 퍼센트씩 감소된다라고 하는 이론적인 바탕을 가지고 매일 한 번씩 사방에서 수소가 나오고 그리고 원적외선 고열 찜질 치료를 하게 되는데, 그러면은 어떤 일이 벌어질까? 보통 열은 피부에서부터 몸 속으로 들어갑니다. 그런데 원적외선은 피하지방 사 센티미터 부위에서부터 거꾸로 열이 익어져 나오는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계란을 삶아 보면은 보통 열기는 흰자 위에서부터 노른자 위로 익어 들어가는데, 이 원적외선은 노른자 위에서부터 익기 시작을 해서 흰자 위로 익어 나오는 열입니다. 그래서 보통 열은 사우나실 동네에서 가보면은 피부에서부터 너무 뜨겁기 때문에 몸 속이 데펴지기 전에 바로 나와야 되는데, 여기에서 찜질을 해보면은 겉으로는 별로 뜨거운 것 같지 않은데 심부의 열기가 올라오기 때문에 평생 사우나실을 가도 땀을 한 번도 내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 비 오듯이 땀이 나오는 특별한 찜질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혈액순환이 잘 되게 하면서 손, 발, 아랫배가 차가운 사람들이 점점점 풀어져 가면서 땀이 팔뚝에서부터 나오고 손끝까지 나오고 허벅지에서 나오고 시간이 지나면은 발가락 끝까지 땀이 날 정도로 전신의 혈관이 열어지면서 혈액순환이 되게 만들어 준다는 겁니다. 특별히 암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암세포 조직의 특징이 정상세포와는 다르게 열이 삼십구 도 이상 올라가게 될 때에 정상세포는 혈액순환이 잘 되기 때문에 빨리 뜨거운 피를 보내고 찬 피를 받으면서 살아남는데, 암세포는 혈액순환이 잘 되질 않습니다. 그래서 뜨거운 피가 흘러가지 못하고 전신에서 암세포만 고열을 이기지 못하고 사멸시키는 치료 효과가 있어서 이백 년 전부터 암은 열에 약하다라고 하는 소리와 함께 암치료법으로 사용되어 오던 방법인데, 이것을 매일 암 환자들이 하게 될 때에 이 암세포들이 줄어들고 사멸하는 치료 효과가 있습니다. 그래서 면역력을 높여주고 또 암세포를 골라서 사멸시켜주고 혈액순환을 왕성하게 돋구어 주면서 땀과 함께 몸속에 있는 독소들을 버려주는 치료법이 되겠습니다. 그런데 원적외선으로 그 독소가 완전히 분해가 되기 때문에 땀이 비오듯이 쏟아져 나왔지만 냄새가 전혀 나지 않는 땀이 나오는 것입니다. 그래서 몸이 허약하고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사람들이 매일같이 원적외선 고열 찜질 치료를 하게 되는데 사방에서 수소가 아, 나오고 있습니다. 우리 몸을 공격하는 활성산소 중에서 오에이치라고 하는 활성산소가 제일 악랄한데 일 초에 백만 번 이상 공격을 하고 날아가 버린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그 무서운 오에이치 활성산소에 수소를 불어넣어주면 에이치 투 오 물이 되면서 더 이상 내 몸을 공격하지 못하게 하기 때문에 놀라운 항산화제 역할을 합니다. 그렇게 수소와 함께 우리 몸의 세포 파장과 똑같은 이 원적외선 파장이 몸속 깊숙이 조사되면서 여러 가지 메커니즘으로 질병을 치료하는 천연치료법이 되겠습니다.